다이어트 요가 마지막 편인데요. 십 초간 머물러 줍니다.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이어트를 계속 꾸준히 하실 분들이라면 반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황아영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와 함께하는 다이어트 요가 마지막 편인데요. 앞에서 함께 했었던 그 세 편들은 처음에는 상체, 그리고 두 번째 복부, 세 번째 하체, 그리고 오늘은 전신을 쓰는 밸런스 동작들을 다 같이 아우러서 해볼 거예요. 그래서 정말 다이어트를 계속 꾸준히 하실 분들이라면 이 네 가지 루틴들을 생활 속에 녹여서 꾸준히 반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호흡 먼저 가다듬고 시작해 볼게요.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내 발 뒤꿈치 두 개를 서로 이렇게 포개어 주시고요. 힘드신 분들은 그냥 하나씩 하나씩 놔주셔도 되고요. 그냥 내가 편안하게 호흡을 할 수 있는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손등을 무릎 위에 얹어놓고 엄지와 검지를 붙여서 즈나나 무드라를 만들어줍니다. 어깨는 활짝 열어서 정수리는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고 눈은 편안하게 감아주세요. 얼굴에 있는 긴장감을 풀어주시고요. 살짝 미소를 지으며 호흡합니다. 숨이 들어올 때 내 흉곽이 앞뒤로, 양옆으로 넓어지고 내쉴 땐 앞뒤로 양옆으로 좁아집니다. 내가 호흡하는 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것을 느껴보며 편안하게 숨을 이어가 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내가 가지고 있는 긴장감도 몸 바깥으로 함께 빠져나갑니다. 어깨와 목에 의식을 집중하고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어깨와 목에 있는 긴장감 풀고 이번엔 가슴 숨 마시고 내쉬며 가슴 쪽이 부드러워집니다. 이번엔 복부 inhale, exhale. 마지막으론 골반과 무릎, 발목, 하체 전체적인 긴장감을 털어볼게요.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천천히 눈도 함께 떠줄게요. 지금 아주 짧은 시간 동안 호흡하면서 body scan을 해봤는데 정말 짧게 호흡했지만 갑자기 뭔가 몸이 가벼워지고 편안해졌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런 body scan은 누워서 하셔도 되니까 잠들기 전에 의식을 한 군데 한 군데 옮겨가면서 꾸준히 수련을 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 요가 수련 시작할까요? 테이블 포즈를 만들어줍니다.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발 앞꿈치를 디뎌주세요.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면서 복부를 아래쪽으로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며 턱을 쭉 끌어올려줍니다. 내쉬는 숨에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마시는 숨에 다시 up, 내쉬는 숨에 그대로 등을 둥그렇게 말아줄게요. 두 번 더 반복해 볼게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inhale, exhale.
마지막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무릎을 들어 올려서 등을 평평하게 호흡 세 번 유지합니다. 하나, 둘, 내쉬고 마지막 셋. 허벅지 조여내 주시고요. 아랫배 납작하게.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엉덩이를 쭉 끌어올려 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발을 한쪽 장 정도 앞쪽으로 가지고 오며 Down Dog 아드무카스바아사나. 자, 이때 날개뼈를 서로 멀어지도록 해주시고요. 꼬리뼈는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줍니다. 자, 오리 엉덩이를 만들듯이 골반을 회전시켜주고 시선은 무릎과 무릎 사이. 숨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어주세요. 자, 천천히 발을 하나씩 하나씩 뒤로 보내서 발 앞꿈치를 디뎌주시고요. 발은 나란히. 숨을 한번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골반을 살짝 낮춰주고 플랭크. 시선은 멀리 바라보세요. 자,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 주시고요. 배꼽에서 내 어깨와 발 뒤꿈치는 서로 멀어지도록 유지합니다. 날개뼈 계속 서로 멀어질 거예요. 골반이 위나 아래쪽으로 빠져있지 않도록 중립을 유지하세요. 셋, 둘, 하나. 자, 이제 무릎을 바닥에 대어주고 숨을 한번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리시면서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마시는 숨에 골반을 떨어뜨려주고 부장가 아사나. 내쉬는 숨에 발 앞꿈치를 디뎌서 Down Dog으로 들어갑니다. 자, 시선 무릎과 무릎 사이 바라보시고요. 호흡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어주세요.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시선은 손과 손 사이로. 마시는 숨에 왼다리를 높이 위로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발 뒤꿈치 up, 왼무릎 구부려서 왼발이 바닥에 한 번에 착지할 수 있도록 손과 손 사이로 가지고 오세요. 자, 가지고 오셨을 때 왼손, 왼발 안쪽을 짚어주시고요. 오른발 구십 도 오픈해줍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손을 높이 위로 들어 올려서 시선은 오른손 끝을 바라봐 주세요.
자, 이때 복부에 힘 단단히 주고 몸통을 전체적으로 열어준다는 느낌을 유지하세요. 자, 호흡 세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내쉬면서 왼손으로 계속 바닥을 밀어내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어줍니다. 자, 천천히 오른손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이제 이 왼발을 살짝 안쪽으로 닫아줄 거예요. 그리고 상체를 중앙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이때 무릎이 펼쳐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무릎 구부린 걸 유지하세요. 자, 이제 상체를 길게 늘려주고 손을 앞쪽으로 쭉 뻗어냅니다. 십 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손바닥을 짚고 중앙으로 돌아와서 왼발 일자로, 그리고 오른발 앞꿈치 디뎌내주시고요. 양손 골반에 손을 짚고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자, 이때 우리 골반 보면 이렇게 뒤쪽으로 회전되어 있지 않도록 앞으로 살짝 조여내주고 호흡 한번 마셨다가, 자, 내쉬는 숨에 체중을 왼쪽으로 실어주며 비라바드라 쓰리에서 유지할 거예요. 십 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천천히 손바닥 짚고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줍니다. 자, 손 하나씩 하나씩 바닥을 짚어주고 왼다리 뒤로 보내주세요. 자, 마시는 숨에 무릎바닥 내쉬면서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들이마시는 숨에 골반 떨어뜨리면서 상체 일으키고 내쉬는 숨에 발 앞꿈치를 디뎌서 엉덩이 들어 올려주고 발 한쪽 장 한쪽 장 앞쪽으로 가지고 오며 Down Dog 아도무카스바아사나. 호흡 한번 가다듬을게요. Inhale, exhale. 이번엔 오른 다리를 손과 손 사이로 가지고 올게요. 마시는 숨에 높이 끌어올려주고 골반도 활짝 열었다가, 자, 왼발 뒤꿈치 들어 올리면서 오른 무릎 구부리고 오른발을 손과 손 사이로 한 번에 가지고 오세요. 자, 이제 뒤에 있는 왼발을 구십 도 열어내주시고요. 오른손, 오른발 안쪽으로. 마시는 숨에 천천히 왼손을 위로 들어 올려줄게요.
자, 이때 지금 제 뒷모습 바라보시면 이렇게 엉덩이 빠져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앞쪽으로 계속 조여내면서 몸통 회전시켜주세요. 호흡 세 번. 하나, 내쉬고, 둘, 호흡 내쉬고, 혹시 목이 아프신 분들은 바닥을 바라보셔도 돼요. 마지막 셋, 내쉬고 그대로 양손 바닥을 짚고 이번에는 오른발을 살짝 닫아주면서 상체를 중앙으로, 양손 앞쪽으로 뻗어내며 십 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손끝과 엉덩이 끝 멀리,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시 손바닥을 짚고 중앙으로 돌아올게요. 자, 오른발 일직선, 왼발 발 앞꿈치 단단하게 디뎌주시고요. 양손 골반에 손을 짚고 비라바드라 원으로 올라올게요. 자, 골반 뒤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살짝 앞으로 조여내주시고요. 이제 체중을 오른 다리에 실어주면서 비라바드라 쓰리. 자, 손도 앞쪽으로 뻗어내며 십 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시 천천히 손바닥을 짚고 왼다리를 뒤로 멀리 바닥에 짚어주세요. 자, 오른다리 다시 뒤쪽으로 보내주시고요. 플랭크에서 마시는 숨에 무릎 바닥, 내쉬면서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다시 들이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내쉬는 숨에 발 앞꿈치를 디뎌서 down dog로 이동합니다. 호흡 세 번 더 유지해 볼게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시선 손과 손 사이를 바라보시고요. 발을 하나씩 하나씩 손과 손 사이로 가지고 와서 양쪽 무릎을 구부리고 천천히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리며 내 자리로 올라옵니다. 자, 이제 매트 중앙에서 정면 바라보고 서주시고요. 서서 밸런스 잡는 동작들을 좀 해볼 거예요.
오른 다리 가지고 와서 왼쪽 허벅지 안쪽에 발바닥을 대어줍니다. 이때 무릎이 앞으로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활짝 열어주고 양손은 가슴 앞으로 합장할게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손을 높이 위쪽으로 들어 올려줄 거예요. 지금 이 자세가 나무 자세입니다. 손끝과 발끝 멀어지도록 키를 쭉 늘려주시고요. 시선은 멀리 한 군데를 바라보면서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제가 요가는 멘탈 트레이닝이 함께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한 다리로 서 있는 동작들은 우리 뇌를 자극하기 때문에 정신을 맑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버텨내고 밸런스를 잡는 동작들을 통해서 우리의 의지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어요. 다이어트는 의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동작들 속에서 아, 내가 해낼 수 있구나, 내가 계속해서 요가 수련을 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을 자꾸 얻고 가셔야 돼요. 호흡 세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그대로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해 주시고요. 오른 다리를 천천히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줍니다. 이번엔 반대쪽 해볼게요. 왼쪽 무릎 구부리셔서 오른 허벅지 안쪽에 깊숙하게 걸어주고 양손은 가슴 앞에 합장해 주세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손을 머리 위쪽으로 쭉 들어 올려줍니다. 내가 시선이 자꾸 한 군데를 응시하지 못하고 움직이면 몸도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시선을 딱 정해주세요. 어느 한 군데로 점을 찍고 눈동자가 움직이지 않도록 집중하면서 나무 자세 끝까지 해볼게요. 호흡 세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내쉬고, 둘, 호흡 천천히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어줍니다. 그대로 양손을 가슴 앞쪽으로 가지고 와서 다리도 떨어뜨려주고 손도 아래쪽으로 떨어뜨려줄게요. 이번 달에는 다이어트를 주제로 아요님들과 함께 요가를 해봤는데요. 혹시 다음 달 아니면 그 다음에 배워보고 싶은 주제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열심히 계획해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나마스테.